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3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일날 예배 본문과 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34절에서 35절을 읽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오예배 설교 제목은 소금의 맛을 가진 성도가 되자 또는 소금의 맛을 내는 성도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할 자들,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느냐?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 사람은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부모, 우리가 사랑해야 되지만 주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처자식, 당연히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 사람은 제자가 되지 못한다. 형제, 자매, 내 목숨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사실 어려운 이야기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대로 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인데 누가 감히 이 말씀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느냐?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도 받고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지만 우리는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 십자가 잘 지고 계십니까? 잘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일 성수 이거 못하면서 주님의 제자다라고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헌금 조금 하는 것 가지고 감당하기 싫어서 이런 이유 저런 핑계 대면 주님의 제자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성경은 아예 읽지 않고 다른 것 따라가면서 내가 주님의 제자다라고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 그 복음이라야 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야 그 사람이 제자가 될 수 있고 그 사람이 십자가를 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제자가 가져야 할 정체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소금. 소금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짠맛을 냅니다. 짠맛이 없는 소금은 소금이 아니죠. 근데 이 소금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금은요, 스스로를 녹여 다른 것의 부패를 방지합니다. 이게 소금입니다. 스스로 녹아서 다른 것을 막아주는, 스스로 녹아서 다른 것을 만나게 해주는 것이 소금이죠. 참 좋은 소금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소금이 한 곳에요, 오래 있게 되면요, 단단해집니다. 결속력이 생겨서 하나의 덩어리가 돼요. 몇 년 전에 누가 저한테 이 소금을 이렇게 한 푸대 보내왔어요. 근데 뭐 가정집에서 또 우리 집 사람처럼 뭐 음식 잘 안 하는 가정에서 그 소금을 다 쓰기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별로 관심 없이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근데 볼 때마다 이 소금을 어떻게 처리하지, 어떻게 처리하지 하다 그때 우리 박윤수 권사님이 식당 할 때 내가 갖다 준 것 같아. 이 소금 좀 <laughs> 처리하시라고. 그래서 뭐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뭐 식당에서 잘 사용했을 것으로 그렇게 믿습니다만, 저는요, 소금을 오래 두면 그렇게 단단해지는 줄 몰랐어요. 그걸 보고 알게 되면서, 아, 소금을 오래 두면 결속력이 생겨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구나. 자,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소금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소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소금은 짠맛을 내야 되는데 이 짠맛을 낼 때 소금의 역할을 다 감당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될까요? 드러내지 말아야 될까요? 아니지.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죠. 소금은 짠맛이 나잖아요. 우리가 복음 안에 있고 그리스도 은혜 안에 머물면 그 짠맛, 그 짠맛은 뭐냐면 성경적인 믿음의 삶, 성경적인 도덕적인 삶, 성경적인 순결한 삶, 의로운 믿음의 삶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자, 소금은 무슨 맛을 내야 된다? 짠맛을 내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다. 그러면 성도들은 우리는 소금이 짠맛을 내듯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도 강한 한 덩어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다운 삶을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못 살아가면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린 것과 같다는 그런 메시지죠. 자, 그러면서 오늘 35절 하반절에 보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했어요. 야, 참 예수님이요, 왜 이 타이밍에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왜 이 타이밍에 이 말씀을 하셨을까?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세요. 예수님이 길을 지나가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가던 길을 탁 멈추고 뒤로 돌아보면서 무릇 내게 오는 자는 부모나 처자나 형제 자매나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능히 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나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지만 나보다 주님을, 나보다 부모를 더 사랑하고 나보다 처자식을 더 사랑하고 나보다 자기 목숨을 더 사랑하는 자들이 가득하다. 이들은 내 제자가 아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많이 나를 따라다니지만 누가 내 제자냐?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내 제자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겠느냐? 소금은 짠맛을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의 모습을 지녀야 된다. 순결한 믿음의 삶이 나와야 된다. 의로운 감정들이 그 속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뭐냐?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 이런 보세요. 이 많은 무리들이 귀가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일까요? 이해한다는 말씀일까요? 이해 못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말씀일까요? 이해 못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 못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저의 설교를 이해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저는 이해 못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봅니다. 가끔씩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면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더 이상 쉽게 설명 못합니다. 더 이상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저한테는 없어요. 그런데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요, 쉽게 설명 안 해도 알아듣더라고요. 쉽게 설명 안 해도 다 알아들어요. 이번에 우리가 큰 일을 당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제 주위에서 많이 일어났거든요. 많이 일어났는데 저도 좀 답답하고 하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잖아요. 전혀 못 알아들어요. 정말 야, 이렇게도 못 알아들을 수가 있나? 이렇게도 내 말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있나? 이런 것을 보고도 이렇게 못 알아듣고 반박할 수가 있나? 귀는 있으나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 내가 처음 결단했던 것처럼 눈 감고 입 닫고 귀 닫고 다시 지내야 되겠다. 그 결심을 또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 또 뭐 저를 이해하시는 분들도 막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이제야 목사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하면서 문자를 보내서요. 야, 참 우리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 그 노력을 안 해도요, 스스로 깨달은 사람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교단을 탈퇴하고 이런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언택트 교회를 나가고 이렇게 떠나신 분들이 제법 많아요. 또 우리 캄보디아를 위해서 후원하시다가 중단하고 나가신 분들도 꽤 많아요. 딱 한 분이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저한테 장문의 문자를 보내왔어요. 뭐라고 보냈느냐? 이제야 알겠다고. 목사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제야 알겠다고. 하나님께 죄송하고 목사님께 너무 죄송하다고. 탈퇴하고 난데 3개월 동안 후원금을 못 보냈는데 오늘 후원금을 입금하겠다고 해서 입금해 왔어요. 20명이 떠났는데 딱 한 명 왔어요. 한 명 왔어요. 이야, 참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이런 게 믿음의 생활이에요. 이런 게 신앙생활. 우리가 잘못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신의 잘못과 실수가 성경적으로 다 발견되어지면 깨달아야 돼요. 귀 있는 사람이에요. 귀 있는 사람이라고요. 근데 귀 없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악마의 편집이 어떻니 하면서 계속 떠듭니다. 귀가 없기 때문에, 보고도 귀가 없기 때문에, 들어도 귀가 없기 때문에 핏빠지다, 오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못 알아들어요. 들을 귀가 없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다 와닿는 거예요. 참 성경을 읽으면요, 이 놀랍습니다. 전에는 이 성경 말씀과 내 삶의 현장이 좀 맞지 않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최근에 들어와가지고는요, 왜 이렇게 잘 맞아 이게? 왜 이렇게 성경과 내 삶의 현장이 착착 맞아 들어가? 이 시간표에 이 말씀을 읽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네? 이렇게 구체적이네? 이게 사실이구나? 이런 것들이 이게 더 진하게 더 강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말씀 앞에 피할 자 없구나. 그런데요, 못 깨닫는 사람은 다 피해갑니다. 다 피해간다는 말씀은 성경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의 짠맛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소금이 다른 맛을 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삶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 말씀을 다 들으면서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을지어다. 아, 아무나 못 듣구나. 그러나 내가 해야 될 도리는 그래도 말은 해야 된다. 그러나 듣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흥분할 이유는 전혀 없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말은 해주지만 깨닫지 못한다고 해서 전혀 내가 흥분할 필요가 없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냐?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자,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냐? 지금 제자교회와 언택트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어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엉뚱한 것에 빠져있지 말고 잘못된 것에 빠져있지 말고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돌아서서 말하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이 나를 따른다고 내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다. 제자가 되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 자기보다 주님을 덜 사랑한다면, 부모보다 나를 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은 제자가 못 된다. 너희들이 지금 나를 많이 따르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한 자도 제자 되지 못한다. 너희들 계산을 한번 해보아라. 망대를 짓는데 이 망대를 짓기 위해서는 돈이 얼마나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오고 난 뒤에 망대를 지어야 망대를 완공할 수 있다. 그 망대를 완공하지 못하면 얼마나 보기 흉하냐. 부끄러움을 당한다. 야, 임금이 전쟁을 하는데 이길 확률이 있는지 없는지 계산도 안 하고 전쟁한다면 백성 다 죽인다. 힘이 없다면 화친을 맺어야 된다. 화친 맺을 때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계산을 해봐라. 대가를 지불이 낫느냐? 전쟁에서 완전히 패망하는 것이 낫느냐? 대가 지불이 훨씬 낫지 않느냐? 계산을 해봐라.
소금이 만일 짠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들을 귀 있는 사람 좀 들어라. 이 말은 저는 예수님이 엄청 답답한 마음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엄청 답답해서, 점가서는 용어로 말하면 답답해서 미칠 지경에 이르신 예수님께서 안 답답하고 덜 미치기 위해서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제발 좀 들어라. 제발 좀 내가 말하는 의미를 너희들이 들어라. 이 말의 의미를 알고 정말 제자가 되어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말이에요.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무리입니까? 딱 셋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 무리에 속한 성도가 있고, 둘째, 무리에서 제자로 가는 성도가 있고, 셋째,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1번입니까? 2번입니까? 3번입니까? 아직 무리에 속한 성도입니까? 무리에서 제자로 가고 있는 성도입니까? 아니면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입니까? 제가 말해볼까요? 아직 무리에 속한 성도 70%, 무리에서 제자로 가고 있는 성도 20%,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 10%. 제가 오늘 너무 복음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가 20%, 30% 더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바른 길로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경 읽고 성경 배운다면 언젠가는 제자의 삶을 살 것이 확실합니다. 성경 안 읽고 성경 안 배운다? 제자의 삶과는 끝입니다. 완전히 끝입니다. 교회 100년 다녀도 끝입니다. 성경 읽고 성경 배우지 않으면 성화 있을 수 없습니다. 성경 읽고 성경 배우지 않으면 성숙한 성도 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훈련 많이 받고 교육 많이 받아도 성경 읽고 성경 안 배우면 성숙한 그리스도인 될 가능성 없고 진짜 제자 될 가능성 없습니다. 성경 읽고 성경 배워야 내 양심이라도 조금 깨어나는 거예요. 내 양심이라도. 이 양심이 깨어나야 주야 라고 할 수 있고, 그래야 뭡니까? 들을 수 있는 귀가 그때서야 준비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짠맛을 내는 성도가 되어라. 하나님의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라. 그리스도인이냐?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보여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성도, 그 은혜를 드러내는 성도, 그 은혜를 위해서 자신을 숙성시키는 그런 성도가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정한 제자는 매일 결단이 필요합니다. 들어야 돼요. 성경 말씀 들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성경 말씀 깨달아야 돼요. 주님이 주신 말씀 깨달아야 돼요. 바꾸는 자가 되어야 돼요. 누구를? 자신을 바꾸는 자가 되어야 해요. 그래야 소금의 짠맛을 계속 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6절 말씀을 가지고 33절까지는 주일 낮예배 메시지였고 34절과 35절은 오늘 오후예배 메시지로 본문을 삼았습니다. 원래는 하나로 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나누는 것이 조금 유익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나누어서 설교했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설교는 성경을 풀어주는 것이다. 이게 설교입니다. 목사가 깨달은 거, 목사의 지식, 철학 이거 말하는 게 설교가 아닙니다. 설교는 성경을 풀어주는 것이다. 이 성경 말씀 마음에 새기시고 한 주 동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소금의 짠맛을 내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번 주간에 있을 캄보디아 단기 선교에 주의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고 가고 오는 발걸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은 뒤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캄보디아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